오늘은 울주문화예술회관 초대전에 김창원 작가님을 만나 뵙기로 했습니다. 작가님은 스테인레스 등의 소재를 사용해 용접하고 깎아내는 방식으로 원하는 행상을 표현했습니다. 그럼 전시실을 잠시 둘러보고 작가님과 작품에 대해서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그 울주문화예술회관 전시실에서 김창원 선생님의 조각 초대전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왔습니다. 선생님 한 말씀 드려보시죠. 네.
예, 반갑습니다. 이번 전시는 뭐 울주군에서 이렇게 지역작가 초대전 형태로 해서 릴레이전으로 뭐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저는 알고 있고, 거기에 이제 뭐 제가 응모를 해가지고 어떻게 뭐 좋은 어떻게 이미지로 해가지고 전시를 하게 돼서 반갑게 생각합니다. 일단 제 작품은 한 10년 전부터 해서 줄곧 이제 태고로부터라는 큰 테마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 전시는 뭐 10년 차 가까이 되다 보니까 다른 뭐 소줄기로 해가지고 태고로부터 그 이미지에서 좀 더 구체화된, 조금 더 현실적으로 들어가는 시대 상황하고도 조금 매칭시켜 보려는 그런 의도로 해서 섬이라는 소테마를 따로 채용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뭐 작품 한 두어 점 정도 포함되어 있는 걸로 저는 이걸 뭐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이 조각 작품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예.
예, 이 작업은 초기에 제가 여기 태고로부터라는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그 테마로 쭉 진행하면서 가장 어떤 핵심적인 초기 부분의 작업이라고 보면 되시면 되고요.
예.
이 작업은 뭐 시기적으로 태고로부터라는 그 테마 줄기에서 조금 변화된 그런 상태의 작업을 어떻게 보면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조금씩 이제 연구하고 진행한 과정의 한 일부분인데요. 한국 그 현대사, 근대사 그 과정 테두리에서 일반 그 대중민중들은 지나치고 모르고 아니면 또 이제 왜곡되어 가지고 그 사실을 제대로 인식 못하는 그런 과정들에 저 역시도 살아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작업은 역시 이제 태고로부터라는 테마 속의 한 부분인데, 요건 이제 태고에 이제 빅뱅이 일어나고 나서 어떤 생명체가 만들어지는 초기 단계의 어떤 <laughs> 형상들을 뭐 작가 나름의 어떤 그 해석으로 해서, 초기의 생명체라는 거는 저 개인적인 어떤 해석으로는 동식물의 영역이 아닌 그냥 속성 자체가 이렇게 식물적인 부분에 동물적인 부분 같이 포함된 그런 상태의 형상을 구사해 봤습니다.
오늘은 울주 아트 지역 작가 작품을 통해 조각 등 다양한 장르의 문화생활을 즐기는 하루인 것 같아서 기쁜 것 같아요.